자, 요거는 이제 닥터지에서 나온 이제 black snail, 이제 그 검은 달팽이 크림이라는 이제 피부 탄력 그리고 보습에 좋은 기능성 화장품인데요. 이제 저희 어머니께서 즐겨 쓰시는 화장품인데, 어머니가 제가 군의관일 때 피엑스에서 하도 사오라고 말씀 많이 주셔서 제가 한 번씩 사드리면서 저도 이제 갖고 있다가 이제 한 번씩 발라보니까 다음날 좀 쫀쫀하게 탄력이 생기는 것 같아서 제가 즐겨 쓰고 있습니다.
원장님, 그 이름부터 좀 특이하네요. 블랙 스네일 크림? 진짜 달팽이를 갈아 넣은 거예요?
하, 피디님 역시 진짜 예상을 안 벗어나네요. 딱 그 말 할 것 같았어요. 근데 정확히는 이제 black snail 점액 여과물이 이십 퍼센트가 들어가 있고요. 이 달팽이 점액 자체가 피부 재생이랑 보습, 이제 탄력에 좋은 건 유명하거든요. 예, 특히 이제 black snail은 일반 달팽이보다 단백질과 항산화 성분 함량이 높아서 피부 활력에 도움을 줍니다.
달팽이 여과물 이십 퍼센트, 그럼 다른 거는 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진주 파우더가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이제 미백 효과랑 피부에 은은한 광채를 더해주고요. 또 이제 보면은 이제 블랙 프로폴리스, 그다음 병풀, 쇠비름, 진흙버섯 추출물까지 이제 보습이랑 진정, 피부 활력, 톤 개선을 한 번에 챙기는 구성이죠.
점액이라고 하면 뭔가 제형이 좀 끈적거릴 것 같은, 어떤가요?
의외로 그렇진 않고요. 쫀쫀한 영양크림 제형이지만 끈적임 그렇게 많진 않고 피부에 스르르 흡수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향은 은은하게 플로럴 계열이라서 부담 없고요. 단피디님처럼 지성이신 분들은 아침에 쓰면 좀 번들번들거릴 수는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녁에 데일리 크림으로 본인에게 맞게 레이어링 하시면 이제 다음날 아침에 진짜 피부가 쫀쫀해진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음, 저희 어머니랑 와이프한테 한 개씩 선물해야겠네.
장모님은요?
아, 맞네. 큰일 날 뻔했네.
누나는요?
그만하시죠. 뭐 달팽이 다 잡으려 그러면.
<laughs>
<laughs>